뚫었다, 펄펄 끓는다. 강남 재건축 시장의 상승세를 두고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정부가 맞춤형 규제를 예고했었죠. 이 때문에 강남 쪽은 잠시 주춤한데 이번에는 수도권 분양시장이 들썩이고 있습니다. 지형철 기자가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수도권의 한 견본주택, 주차장에 들어가는 길부터 꽉 막혔습니다. 입장을 기다리는 줄이 길어지면서 새치기 단속을 하는 진풍경까지 벌어집니다. 안은 그야말로 인산인해 정부가 부동산 시장에 고삐를 죄기 전 막바지 분양이 될 거란 판단 때문인지 하루 방문객만 10,000명을 넘어섰습니다.
실수요자들은 정부가 추가 대출을 내놓는다 하니까 마음이 서두르고 급히 내 집 마련에 나서고 있습니다.
분양시장이 과열되면 으레 등장하는 떴다방도 몰려들었습니다. 그러나 투자 열기가 뜨거울수록 실수요자들은 속이 탑니다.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와서 살고 싶고 애도 낳고 오랫동안 살고 싶은데 가격도 계속 올라가고 그렇게 과열되는 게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서울 아파트 거래가 숨을 죽이면서 일부 투기 수요가 수도권으로 번지는 상황. 전문가들은 내년부턴 분양시장이 급격히 꺾일 수 있다는 경고도 내놓습니다.
수도권은 당장 내년 아파트 입주 물량이 올해보다 50% 가까이 늘어나서 역전세난이나 거래 부진 같은 변수들이 생길 수가 있고.
이런 가운데 정부의 부동산 규제 대책은 이달 말이나 다음 달 초쯤 발표될 것으로 관측됩니다. KBS 뉴스 지형철입니다.